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들고 온 영상은 매칭 서버 바꾸기입니다. 아니, 잘만 플레이하고 있는데 무슨 매칭 서버를 바꾸냐 이러는 사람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신 분들은 운이 굉장히 좋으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판을 거의 맨날 보다시피 했거든요. 아시아섭 공방 매칭은 열심히 하는 사람보다 허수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스트가 지독할 정도로 끊기죠. 거기다가 별까지 본다면 와, 진짜 환장하죠. 네. 그래서 허수를 만나는 횟수를 줄이고 쾌적한 게임을 하고 싶으시다면 매칭 서버를 바꾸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바꾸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ESC, 설정, 게임 플레이에서 지역을 아시아에서 북아메리카로 바꿔줍니다. 핑 제한은 호스트를 잡고 싶으면 150, 호스트가 싫다면 200 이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시아섭과 북미섭 장단점을 알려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